자, 지금부터 여기 총괄평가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밑줄 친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거는 지금 국가 또는 국가기관과 개인의 법률관계, 그 다음에 니은은 개인과 개인 간의 법률관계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제일 먼저 공법, 사법, 사회법 나눌 때 그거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국가 또는 국가기관과 개인의 법률관계를 우리가 공법이라고 부르고, 개인과 개인 간의 법률관계를 우리가 사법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사법 속에는 민법하고 상법이 존재하는 거죠. 상거래 관계를 규율한 법은 상법이 되는 거고, 민법은 뭐 재산관계 또는 상속관계, 그다음에 친족관계 관련된 법이 이제 민법이죠. 자, 1번. 친족관계는 기역에 해당이 된다. 친족관계는 지금도 말했지만, 네, 여기 사법에 해당이 되죠. 사법 중에서 민법. 따라서 1번 틀리고, 2번. 니은을 규율하는 법은 헌법이다. 자, 니은은 사법이죠. 규율하는 법은 사법이다. 3번. 매점에서 음료를 구입하는 행위는 기역에 해당이 된다. 네, 음료를 구입하는 행위는 사법, 니은에 해당이 되겠죠. 니은을 규율하는 법은 특히 재산관계와 가족관계를 규율한다. 그렇죠. 재산관계와 가족관계를 규율하죠. 5번. 니은은 기역과 달리 국가가 개입할 필요가 있는 법률관계이다. 니은은 기역과 달리 국가가 개입할 필요가 있다. 반대가 되겠죠. 기역은 니은과 달리 이렇게 해야지 맞겠죠. 그래서 5번 틀리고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2번. 민법의 기능에 대한 옳은 설명을 고르래요. 민법에 대한 기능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르는 것은, 자, 행위규범이지만 재판규범은 아니다. 네, 민법은 행위규범이면서 재판규범이죠. 네, 자, 민법은 행위규범으로서 구성원들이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지 또 어떤 행위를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죠. 그리고 재판규범으로서의 기능은 구성원이 법을 위반하면 이 기준에 따라서 재판을 하게 되죠. 그래서 행위규범이면서 재판규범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니은번. 개인에 대한 국가의 간섭을 최대한 보장한다. 네, 민법은 국가의 간섭이 오히려 배제되겠죠. 그죠? 그래서 민법은 사회를 구성하는 개인이 각 다 평등하고 자유롭다고 전제하기 때문에, 네, 국가의 간섭을 가능한 한 이제 배제하는 쪽으로 설명을 해야 되겠죠. 기역하고 니은이 일단 틀리니까 답은 디귿 리을이겠는데, 디귿을 보니까 구성원들이 할 수 있는 행위에 대한 허용 기준을 제시한다.
그렇죠. 리을. 사회를 구성하는 각 개인이 자유롭고 평등한 존재라고 전제한다. 네, 디귿 리을은 맞겠죠. 자, 3번. 민법의 기본 원리와 그 내용을 잘못 설명한 것은, 잘못 연결한 것은, 자, 계약 공정의 요구, 사회 질서에 위반되는 계약 내용은 무효이다. 소유권 절대의 원칙, 개인의 소유권은 공공복리를 위해서 행사해야 한다. 이거는 소유권 공공복리 적합의 원칙이죠. 소유권 공공복리의 원칙, 그지? 그렇기 때문에 소유권 절대 원칙은 아니기 때문에 2번이 틀리네요. 그죠? 자, 넘어갑니다. 4번. 다음 민법 조항에 공통적으로 나타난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 제104조. 당사자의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으로 인해서 현저하게 공정을 잃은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 예, 공정성이 없다라고 하면 무효로 한대요. 이것도 선량한 풍속에 저촉되는, 위배되는 사항은 무효로 한대요. 다 뭐예요? 공공복리, 계약 공정의 요구랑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계약 자유의 원칙이 수정 보완된 현대민법 조항이기 때문에 그거를 찾아야 돼요. 네, 딱 1번에 딱 나와 있네, 그지? 자, 네, 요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계약 공정의 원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5번. 다음 사례와 동일한 내용으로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가 적용된 사례로 옳은 것은, 이거 문제 풀 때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라기보다는 이제 약간 수정된 원리예요. 근대민법의 수정된 원리, 기본 원리가 적용, 수정 보완된 사례로를 골라야 돼요. 그러니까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를 고르는 문제가 아니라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가 이제 수정하고 보완된 그 사례를 고르는 문제예요. 자, 1번부터 보세요. 1번. 미성년자 갑은 용돈을 모아, 먼저 박스부터 봐야겠죠. 쭉 봤더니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머리를 말리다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드라이기가 폭발해서 손에 화상을 입었다. 네, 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손에 화상을 입었다. 그래서 A사는 박 씨에게 헤어드라이기 구입비랑 치료비를 배상하였다. 사실 드라이기를 사용하다가 폭발하는 일은 되게 드문 일이죠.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용을 잘못했기 때문에 폭발했다 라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 <clears throat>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법을, 아, 그 법이 아니라 드라이기를 만든 제조사가 잘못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제조물 책임법의 내용이에요. 이 제조물 책임법상의 내용은 현 근대 민법의 기본 원리 중에서 어떤 거에 해당이 되냐 하면은 뭐에 해당이 될까? 그렇죠. 무과실 책임이죠. 무과실 책임. 이거는 제조물 책임법에 의거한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무과실 책임과 관련한 내용을 고르는 문제예요. 자, 쭉 봤더니 뭐예요? 지금 4번. 그죠? 이거는 보니까 환경정책 기본법도 무과실 책임과 연관되어 있고 또 우리 제조물 책임법도 무과실 책임하고 연관되어 있죠. 근데 이제 다른 반 친구들이 질문을 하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5번도 환경정책 기본법인데 이것도 무과실 책임이잖아요. 그럼 5번도 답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던데 내용을 봐야 돼요. 이게 질문이 뭐냐 하면은 이 사례와 동일한 내용으로 된 걸 갖다 고르는 거거든. 이게 뭐야? 네. 이 사례와 동일한 내용으로 구성된 걸 갖다 근대민법의 원리를 고르는 건데 이거는 뭐냐 하면은 지금 5번 같은 경우는 왜 안 되냐 하면은 5번은 골프장을 설치하려고 했는데 설치를 할 수 없게 되었다. 그러니까 사전에 어때요? 아예 골프장 설치하기 전에 이 법에 따라서 설치를 안 한 내용이잖아. 근데 이 내용은 뭐냐면 제조물 책임법에 나오는 이 지금 박스 안의 내용은 이 물건을 드라이기를 갖다가 사용을 해서 피해를 입은 거야. 피해를 발생을 해서 무과실 책임의 원칙에 따라서 제조물을 갖다가 제조한 회사가 책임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4번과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사실 사후에, 그죠? 사후에 발생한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진 거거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C번 같은 경우도 4번 같은 경우도 C시의 공장에서 배출된 오염물질이 기준치 이하였지만 오염물질 배출로 인근 주민에게 피해를 줘서 배상 책임을 지게 되었다. 네, 어쨌든 이것도 어때요? 사후에 주민들한테 다 피해를 준 바람에 책임을 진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과실 책임의 원칙이라고 볼 수 있죠. 5번은 무과실 책임의 원칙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거는 아예 그냥 사전에 이 법에 따라서 골프장을 설치 안 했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내용과 가까운 것은, 본문의 내용과 가까운 것은 4번이 되겠죠. 자, 6번. 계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계약서를 작성해야 계약이 체결된다. 네, 말했죠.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아도 승낙하고, 아니, 청약이죠.
어이구, 글씨가 막 뻥튀기 됐다, 그지? 네. 우리가 청약을 하면 승인을 하잖아? 그러면 계약이 체결되는 거죠. 계약서는 나중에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2번. 네. 그러니까 일단 이건 틀리고 2번. 청약은 계약을 체결하고 싶다는 의사 표시이다. 네. 청약은 계약을 체결하고 싶다는 의사 표시이다. 그죠? 그렇죠. 3번. 계약금을 지불한 경우에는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네. 취소할 수 있죠. 계약금을 안 받고 그냥 취소할 수도 있고. 4번. 청약과 승낙의 내용이 일치하지 않아도 계약은 성립할 수 있다. 일치해야 되죠. 5번. 계약금을 지불하지 않은 계약서는 다툼이 발생하였을 경우 증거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 그쵸? 증거자료로 활용할 수 있죠. 자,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7번. 자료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기역은 홍보물을 받을 권리. 이게 서로 간에 권리와 의무, 보세요. 권리와 의무, 의무와 권리. 이런 게 생기는 내용이지. 자, 기역. 계약은 갑이 을에게 대금을 지급하는 순간 성립한다. 대금을 지급하고 계약서를 작성하고와 상관없이 청약과 승낙이 있으면, 승인이 있으면은 성립하는 거죠. 따라서 기역 틀리죠. 자, 니은. 계약에 따라 갑에게 발생하는 효력은 기역과 디귿이다. 네, 기역. 홍보물을 받을 권리를 기역 얘가 갑이 갖게 되는 거고 대금을 지불할 의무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맞다고 볼 수 있네요. 디귿번. 계약 체결 시 을이 갑에게 약관을 제시할 수 있다. 네, 업체에서 약관 제시할 수 있겠죠. 그죠? 리을. 을이 니은을 이행하지 않는데 홍보물을 갖다가 안 준대. 그럴 경우 채무 불이행이 발생하죠. 네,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8번. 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갑이 값비싼 자전거를 구매하였다. 여기 벌써 값비싼이라는 말이 나왔네. 그죠? 나, 을이 용돈으로, 용돈이라는 거는 처분을 허락한 재산이죠. 처분을 허락한 재산, 누구의 재산? 을의 재산이 되겠죠. 네. 처분을 허락한 재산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있죠. 1번. 가에서 갑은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지 않았으므로 일단 무효이다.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서 구매하는 게 원칙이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해도 무효는 아니죠. 그냥 나중에 취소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2번. 나에서 을은 미성년자이므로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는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자, 네. 을은 미성년자라고 할지라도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계약을 취소할 수는 있죠. 법정 대리인이 취소할 수도 있고, 을 자체가 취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틀리죠. 3번. 아, 지금 그리고 나는 여기서 처분 허락한 재산이잖아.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는 취소할 수 없다라는 말은 <clears throat> 완전 잘못됐죠. 가의 경우도 이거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없어도 취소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나는 뭐 당연히 취소할 수 있는 거죠. 3번. 가는 나와 달리 법정 대리인이 계약을 취소할 수 없는 상황이다. 가는 나와 달리 법정 대리인이 계약을 취소할 수 없는 상황이다. 취소할 수 있죠. 가나 모두 다 가능해요. 법정 대리인이 계약 취소하는 거는. 뭐, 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자, 4번. 나는 가와 달리 법정 대리인이 동의 없이도 완전하고 유효한 법률 행위이다. 나는 가와 달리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도 완전하고 유효한 법률 행위이다. 네, 맞죠. 그죠? 자, 5번. 갑과 을은 모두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계약에 따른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지 않아도 된다. 일단은 누구나 다 이렇게 계약에 따른 의무는 성실하게 이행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미성년자도 이제 계약 당사자가 되잖아. 그런 경우에는 누구나 다 계약에 따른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해야 되는 거예요. 자, 9번. 기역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